나영은 진태와 마리 그리고 현성 앞에서 헤어지겠다고 선언했고 갑자기 배를 움켜쥐고 아이를 살려달라고 하는 나영. 진태는 자신의 병원은 안 된다 했고 나영은 다행히도 유산은 피했습니다. 마리는 헤어지겠다는 소리는 안 들은 걸로 하겠다 말했고 나영은 현성에게 이미 끝났고 더 이상 아이의 아빠 자격이 없다고 했어요. 선영과 윤자는 나영의 오피스텔 앞에서 나영을 기다리다 오피스텔 비번을 누르고 들어갔어요. 얘기 도중에 진장수의 전화를 받게 되는 윤자는 나영이 유산될 뻔했다고 전달받았고 병원에서 집으로 돌아온 나영은 선영을 보게 되었고 임신한 거 수경이도 아냐 했고 내 딸 앞에서 용서를 구하라고 하는 나영에게 한마디 하고 나가버립니다. 나영과 윤자는 집으로 들어옵니다. 현성과 헤어졌다는 얘기를 윤자에게 했고 현성이 뱃속의 아이가 자신의 아이가 맞냐고 했다는 말을 전합니다. 수지는 해들 병원 복귀로 첫 출근을 하는데요. 마당집 가족들은 축하를 해주었고 선영은 수지에게 한번 안아봐도 되겠냐 했고 고생 많았다고 하는 선영에게 고맙다고 덕분이라고 하는 수지입니다. 진태는 수지를 불렀고 지나간 일은 다 잊고 다시 시작하는 수지를 응원하는 진태. 해들 병원으로 윤자가 쳐들어왔어요. 윤자는 현성의 멱살을 잡고 말았어요. 예고에서는 현성은 진장수와 윤자의 집을 찾아오는 모습입니다. 현성은 나영과의 관계를 이어가는 걸까요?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